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어, 오늘부터는 정상적으로 좋은 품종들 이렇게 열 개째씩 해가지고 준비를 할 건데요. 자, 그 중에 일 번은 호피반입니다. 자, 무명 호피반인데, 어, 발색을 시키면서 이렇게 햇볕에 녹이 없는 부분들이 탄 현상들이 있죠. 자, 일수현상으로 이렇게 녹이 없는 부분들만 이렇게 탄 현상들이 있습니다. 어, 너무 또 발색에 신경을 쓰다 보면은 햇볕에 과하게 노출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그렇게 되면은 또 이렇게 타는 현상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발색을 하면서 그 발색이 잘 되는 그런 햇빛, 자, 그 햇빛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가 그걸 잘 알아야 되는데요. 모르게 되면 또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죠. 호피반 자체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엽성도 두툼한 엽성에 이 폭도 넓고 발색도 나름대로 잘 되는데요. 신화가 하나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잘 배양하셔가지고 아주 이쁘게 멋진 호피반으로 한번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명 호피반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고요. 자, 일 번입니다. 호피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호피반 뿌리입니다. 자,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 뭐 두화소심의 대표 품종이라 할 수 있는 일월화입니다. 아주 배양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요. 광엽의 이 폭도 넓고 키도 아주 큰 세력 좋은 일월화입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 전후까지 나오고요. 두화소심의 대표 품종 일월화. 자, 두 촉에 자마가 무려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십오에 일 점 이 정도가 나오는 아주 세력 좋은 일월화입니다. 자, 자마 세 개를 이 정도 세력이면 충분히 쭉쭉 밀어줄 만한 그런 세력인데요. 잘 배양이 된 일월화입니다. 어디 데미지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키워진 두화소심 일월화, 두 촉에 자마 세 개, 십오 센티미터에 일 점 이 나오는 일월화는 이 번입니다. 일월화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일월화 뿌리입니다.
자, 중국 춘란 노군입니다. 유향종 노군 무지촉인데요. 북륜이나 중투 뭐 여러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무지촉이 가격대가 더 높은 그런 개체인데요. 자, 이 노군은 꽃향이 굉장히 좋은 유향종으로 어, 향기가 너무 좋고 아름다운 화형과 두화의 멋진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역시 여배와 향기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명품의 유향종 두화 노군입니다. 자, 지금 이 노, 노군 같은 경우는 오 점 오 촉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지만 어, 뒷대 포함해서 총 오 점 오 촉이고요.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향기가 일품인 두화 노군 삼 번입니다. 노군 뿌리입니다. 오 점 오 촉짜리 노군 뿌리입니다. 아주 또 아름다운 무명의 자화색설입니다. 수채색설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거는 또 개화 방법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는 품종인데요. 설이 굉장히 진한 자색의 설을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그런 품종입니다. 역시 무명품으로 소장하신 분이 몇 명 없는 아주 귀한 개체고요. 아주 설이, 특히 설이 굉장히 인상적인 개체입니다. 자, 자화색설 무명품이고요. 귀한 품종으로 한번 배양하실 만한 품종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무명 자화색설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무명의 자화색설 사 번입니다. 무명 자화색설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무명 자화색설 뿌리입니다. 주구마 화성입니다. 원판성의 주구마 화성은 전남이 산지고 이대건님과 박철용님, 안중태님께서 명명을 하신 아주 명품의 주구마인데요. 남문협 전국대회에서 금상 등 다양한 수상 이력과 함께 원판성의 주구마로 화형이 매우 풍만하고 대륜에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명품의 주구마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주구마 화성인데요. 화형이 뛰어나면서 또 색감까지 아주 우수한 주구마 화성. 자, 명품의 주구마 화성은 세 촉에 신화가 하나가 있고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아주 튼실한 주구마 화성입니다. 명품의 주구마 화성 세촉에 신화 하나 오 번이었습니다. 주구마 화성뿌리입니다. 세촉에 신화 하나 있는 주구마 화성뿌리입니다. 아주 또 독특한 멋진 품종이 나왔는데요. 도색투구화 초선입니다. 아름다운 색감과 함께 화형이 독특한 도색투구화 초선은 은은한 핑크빛 화색과 함께 앙증맞은 화형을 가지고 있고요. 도색화의 아주 아름다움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멋진 품종입니다. 류중광님께서 명명을 하신 도색투구화 초선, 전에는 엄청난 고가의 거래가 되었던 품종이고요. 지금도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초선은 단정한 화형이 아름다운 투구화로 엽성은 중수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하면서 아주 아름다운 투구화가 개화가 되는 멋진 품종, 핑크빛이 감도는 도색 투구화. 초선은 여덟 촉에 자마가 약 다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십오 점 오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고요. 어, 작이 썩 그렇게 좋은 작은 아니지만 그래도 촉수가 상당히 많고 자마도 많이 있어서 잘만 배양하시면 빠른 시일에 꽃도 감상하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름다운 도색투구화 초선 육 번이었습니다. 초선뿌리입니다. 여덟 촉에 자마가 약 다섯 개 정도가 있는 초선뿌리입니다. 천태산입니다. 예명 천태산인데요. 뛰어난 엽육의 녹각과 무늬의 대비가 뛰어난 고급 품종으로 힘있는 엽성에 촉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단엽성의 중투 천태산은 놋각과 중투 무늬의 대비가 뛰어난 품종인데요. 아주 예쁜 초세와 함께 무늬가 아름다운 단엽성의 중투 천태산입니다. 자, 본 천태산 같은 경우는 자, 중간대, 뒷대 쪽 해가지고 두 쪽짜리고요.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잎, 잎 처짐 없이 빳빳한 엽성을 보여주고 있는 멋진 단엽성의 중투 천태산. 개체수도 그렇게 많지 않은 좋은 품종인데요. 한번 잘 배양하셔서 멋진 단엽성의 중투 천태산의 모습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태산 칠 번이었습니다.
천태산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천태산 뿌리입니다. 자, 산채 출발 입변입니다. 자, 뿌리를 확인하실 때 보면은 그 생강, 그 녹은 흔적이 그대로 있는 그런 개체고요. 어, 찬, 산채 출발로 아직 꽃도 못 보고 이쁜 두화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두화목의 그런 모습과도 많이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입장 같은 경우는 옆으로 살짝 반성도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표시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자, 약간 장애이거나 무늬일 수도 있지만 옆으로 아무튼 무늬가 살짝 밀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산채 출발 그대로 미분주 미개화 상태의 입변입니다. 아주 빳빳한 엽성과 함께 잎 끝마다 이렇게 오가던 모습이 두화를 연상하게 되는 그런 개체인데요. 이쪽 치마잎도 딱 붙어서 옆으로 살짝 틀어져 있습니다. 자, 한번 배양해 보실 만한 그런 입변, 입변 개체로 잎으로도 엽외로도 아주 잘 배양하시면 아주 이쁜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빳빳이 쓴 잎장과 함께 꽃도 기대가 되는 산채 출발 입변 세촉의 신화 하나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 팔 번입니다. 산채 출발 입변 뿌리입니다. 세촉에 신화 하나 있는 입변 뿌리입니다. 생강근 녹아서 이렇게 생강근 흔적까지 그대로 있는 산채 출발 그대로 입변 세촉짜리 신화 하나 있는 세촉짜리 뿌리입니다. 자, 의령산 장단엽입니다. 엽성도 두툼하면서 잔나사까지 깔려있는 의령산 장단엽이고요. 아주 후육에 잎폭도 넓습니다. 어, 이게 또 익어갈수록 잎이 점점 더 두꺼워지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전진촉이다 보니까는 아직 딱딱한 그런 모습, 그런 육질까지는 아직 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두툼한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촉 같은 경우는 아주 단단한 나무 조각처럼 단단한 엽성을, 엽육을 가지고 있어서 어, 분주한 후에 제가 종자목으로 지금 가지고 있고요. 전진촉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단단한 후육의 장단엽 의령산이고요. 지인분께서 의령에서 산채를 해서 배양하시던 그런 개체를 제가 분주해서 받아가지고 이렇게 또 배양을 하면서 전진촉을 이렇게 받아낸 상태입니다. 자, 의령산 장단엽.
한쪽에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고요. 자, 의령산 장단엽 구 번이었습니다. 장단엽 풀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의령산 장단엽 풀입니다. 명품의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입니다. 두터운 화육과 풍만한 화형, 설판 전면을 물들이고 있는 설점과 화판에 화려하게 발현된 자홍빛 무늬가 일품인 품종이죠. 명품의 수채색설 두화, 어느 나라를 찾아봐도 이렇게 아름다운 수채색설 두화는 없는데요. 자, 원홍설이 그 수채색설 두화의 아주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명품의 품종입니다. 자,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은 현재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수채 색설 두화, 수채화에 거기에 또 색설까지, 근데 또 거기에 두화로 아주 모든 좋은 점을 다 갖다 모아놓은 명품의 수채 색설 두화입니다. 두 축에 자마가 두 개 있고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명품의 수채 색설 두화 십 번이었습니다. 원홍설 풀입니다. 두 축에 자마 두 개 있는 원홍설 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십 번까지 열 가지 좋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